lineage two The Charm of 위브.
달프가 잡은, 달프가 잡은 군신이에요. 달프가 잡은 군신이 대 정용. 야, 이거 빅 게임이죠, 빅 게임. 이거 달프 아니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죠. 이건 오리지널 달프죠. 자, 정용 형님 한판 승리로 잡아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게 이건 오리지널 달프입니다. 달프가 지 입으로 달프라고 했던 그 달프예요. 그 달프, 이건 아니라고 빼박, 빼박. 이건 빼박이지. 자, 컨 하는 것도 요리조리 뛰어다니는 거 보니까, 얌생이처럼 뛰어다니는 거 보니까 달프가 맞아요. 이건 달프예요. 자, 일단 세븐 스턴 쳐 맞았죠, 달프. 쳐맞고 졸라 쳐맞고 있죠. 야, 달프입니다. 엘카연합이 자랑하는 어? 달프. 풀 세팅된 티르 duelist 캐릭을 잡고 있는 달프입니다. 세븐 팔 단의 워프 재련까지 뭐 없는 게 없는 그런 강력한 캐릭을 잡고 저딱으로밖에 플레이를 못하는 우리 달프죠. 아우, 무기 스위칭하고 또 졸라 맞아요. 탄자가 지금 쓴 상태인데, 야, 야, 발라 스킬, 안타 스킬까지 뭐 다 썼어요. 뭐 오늘 한번 놀아보자 이거죠. 그렇지만 야, 셔츠도 갈아입고 써요. 야, 셔츠 엑셀까지. 정용님 왜 씨피가 빠지죠? M이 뚫렸나요? 자, 일단 탄자는 써봤는데, 야, 자이언트 배리어 중이죠. 삼십오 적이 나와야 되는데 정용형님. 야, 이거 질 수도 있는데. 야, 크리스탈 좋고요. 자, 군신 자배 중이죠. 자, 브레이브 스피어가 나온 상태에 더 맞으면 아픕니다. 자, 삼십 초 무적이라도 나와줘야 될 그런 시점인 것 같네요. 야, 오탈! 오탈! 야, 죽여야지! 야, 지금 죽여야 됩니다. 지금 죽여야 돼. 야, 이거 질 수도 있어. 야, 달프가 잡은 군신. 야, 군신 이겼어! 대박 사건! 야, 야, 위자를 뚫어냈습니다. 자, 달프가 잡은 군신이 정용 형님을 한 판 이겨냈습니다. 첫 판은 자, 당했는데 둘째 판에 뭐 이상한 거 막 써가지고 이겨냈어요. 야, 저게 뚫리나? 난 못 뚫는데. 하, 아무튼 달프라 그런지 잘하나 봅니다. 자, 일단은 데스브레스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자, 워프 쓰고 따라왔으나 세븐에 또 쳐맞았죠. 자, 옆에 숨어줘야죠. 정용형님 옆에 숨어줘야 됩니다. 이미 데미지는 줬어요. 옆에 숨어줘야 돼요. 그냥 맞아주면 안 됩니다. 그냥 맞아주면 안 돼. 그렇죠. 손식산 피해주고요. 탄자, 야, 탄자를 바로 뚫어버리네. 자, 탄자를 바로 뚫어버렸어요. 바로 뚫어버렸고, 자, 좀 정용님 계속 맞고 있는데, 자, 크리스탈로 응수했죠. 자, 군신이 그렇지만 벽 뒤에 숨어서 졸라 맞고 있고, 세븐 D를 기다렸나 봅니다. 정용형님 세븐을 맞았고요. 자, 세븐이 풀려있는 상태. 자, 엑셀 좋고요. 엑셀 좋고요.
자, 탄, 군신이 탄자 중 탄자가 안 뚫리고 있죠. 엑셀 좋습니다. 계속 숨어야죠. 자, 공격을 하려고 하면 안 되고 그냥 안 맞고 경기를 끝낼 생각을 하는 게 좋아요. 탄자 중 좋습니다. 정용 탄자. 자, 좋아요. 워프 좋고요. 자, 셔츠 무적 좋습니다. 마따이 모드 시전 됐죠. 군신이 피작이 끝난 상태에 마따이 모드 시전. 마따이 모드 상당히 아픕니다. 정용형 무적 좋고요. 자이언트 베리가 시전이 됐죠. 자, 그냥 도망을 가야 됩니다. 그냥 도망을 가야 돼요. 자, 스턴 걸고, 아, 더 때리면 안 돼. 야, 무적인데 왜 때려? 도망가야죠, 정용형님. 자, 엑셀까지 나왔고. 그냥 도망가셔야 돼요. 자, 셔츠 엑셀이 아직 남아있는 상황. 정용님 뗄, 뚫리면 안 됩니다. 자, 팔 초 남았어요. 자, 탄자가 아직 안 뚫렸고. 탄자가 끝났죠? 자, 셔츠 엑셀 한번 나와줘야죠. 아, 그대로 경기가 마무리되나요? 야, 쇠폭 좋게, 쇠폭 좋게, 아까 둘째 판에 몇 대 안 때렸는데 뚫린 게 좀 의문이에요. 어? 자, 달프 잡은 군신이가 운 좋게 둘째 판에, 둘째 판에 한 판을 가져갔으나, 가져갔으나, 역시나, 역시나 부족한 건 부족한 거죠. 그냥 달프는 거기가 한계다. 어? 안 되는 새끼다. 라고 오늘 또 확실히 보여줬습니다. 이번 경기는 확실히 달프가 맞아요. 그렇죠. 달프가 아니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한 판 저 이겨낸 것도 사실 신기하긴 한데 저것도 조금 판정 오류가 있지 않았을까. 갑자기 에임이 올인나는 뭔가의 그런 시츄에이션? 아니면은 정용 형님이 응? 컨을 잘못해서 아키를 한번 탁 눌렀나? 뭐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무튼 달프를 때려잡은 화랑혈맹의 정용 형님이었습니다. 자, 달프가 잡은 군신이었어요. 달프가 맞습니다. 저 뭐냐, 우리 저기 있지? 우리 패숑이 있지? 패숑아, 쟤 달프 맞잖아, 그지? 아니야, 달프. 야, 티를 자꾸 저렇게 하는, 하는 달프지. 저 세븐 존나 잘 돌리더만. 음. 아, 맞네. 지면 달프 아니라고 하니까 이번 경기 또 달프 아니라고 칠까요? 이번 경기도 그럼? 이번, 이번 경기 달프 아니라고 치기에는 너무 달프스러웠어요. 일단 걸음걸이가 보통 뭐 달프가 아닌 애들은 우린 이러고 걸어가는데 달프는, 달프는 요러고 걸어가거든. 요러고 와리가리를 하면서. 저건 와리가리를 했단 말이야. 저건 달프지. 아, 달프 새끼 지면 군신이라 한다? 한번 들어보죠. 야, 너 군신이냐? 내가 귓말로 물어볼게. 야, 너 달프 맞잖아. 그지? 군신이 달프 맞죠? 그죠? 걸음걸이가 촐랑스럽기 그지 없던 것이 달프가 확실한데?
야, 군신아, 너 달프 맞잖아. 아, 쌩까는데요? 아니라고 해줄까? 아니라고 쳐줄까? 아, 잠깐만. 야, 채팅창 오픈합니다. 자, 야, 아니라고 쳐줘? 아, 예, 예, 본주, 본주 무빙 그것도 안 돼. 근데 셔츠 갈아차고, 셔츠 갈아차고 세븐질 하는 게 저게 달프가 맞아요. 본주는, 야, 본주는 진짜 아무것도 못해. 어, 기둥 잡고 돌지도 못해, 본주는. 어? 아, 이 새끼 쌩 까는데? 쳐발리고? 야, 너 맞잖아. 대답을 해. 저 새끼 방송 보고 있을걸? 군신아. 달프야, 대답해라. 형 얘기할 때 그러고 쌩까면 혼난다. 어린 놈의 새끼가 형 얘기하면은, 어? 아, 담배 피러! 아, 처맞고 담배 피러 갔다. 아, 그거 상당히 설득력, 설득력이 있네요. 어? 개 처발리고 담배를 피러 갔는데 지금까지 돌아오, 지금 담배 피고 돌아왔어야 될 시간인데 안 돌아오고 있죠. 이건 줄담배지. 줄담배 시전 들어간 거야. 줄담배. 두 가지 정도는 빨아줘야지 이게 멘탈이 회복이 되는 거거든. 왜냐면 내가 전섭에서, 전섭에서 최강이라고 하는 달프인데, 어? 워프 재련에 세븐 팔 다 있는, 있는 무기를 다 들고 가서 정용형 세븐 무기도 없는데 거기서 개처 발렸으니, 어? 어? 할 거 아니야. 아, 담배 펴야죠. 음. 담배 펴야죠. 아주 개 학살을 당했습니다. 개 학살을 당했어요. 경기를 또 안 들어가고 있죠. 경기를 안 들어가고 있는 거 보니까, 아, 지금 담배를 피러 간 게 맞아요. 줄담배 지금 두 가지째 들어갔고, 지금, 지금 시간이 이십일 분이고요. 자, 이십삼 분까지 경기장에서 안 보인다라고 하면 그건 세 가지 피는 거죠. 사실 사람이 담배 세 가지 연장 피면 진짜 힘들어요. 저도, 저도 이제 옛날에 한참 저 뭐냐, 저 막 이렇게 막 설계하고 그럴 때가 있었는데, 그때 하, 이제 줄담배 이제 피면 한 두 가지 정도는 이렇게 쭉쭉 들어가. 근데 아, 세 가지 필라 그러면 막 힘들거든. 어? 세 가지 피고 나면 띵해. 아무 생각이 없어지고. 어? 근데 자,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안에 안 돌아오면, 일 분 안에 그 군신 경기 안 뜨면, 자, 달프는 담배를 세 가지 피러 간 겁니다. 세 가지. 어? 차발리고 세 가지 피러 갔다. 그럼 긴말이라도 받아야죠. 긴말 다시 한번 해봅니다. 야, 달프야. 간달프.
이 새끼가 간달프라, 글상제조 간달프라 간을 쳐보고 있나. 아, 군신이가 일단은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아직 안 나오고 있고, 자, 이십이 분이 됐는데 일 분만 더 기다려볼게요. 일 분 더 기다려보고 안 오면, 안 오면 담배 세 가지 피고 그냥 접종한 거로 하겠습니다. 고로, 그거로, 그렇게 할게요. 음. 저, 저 컨트롤로 해가지고 와봐. 진짜 개 아작난다, 진짜. 들어오기만 해봐라. 일요일날. 아! 아, 일요일날 그럼 군신이 캐릭을 들고 와서 맞다이를 한번 떠보자고 해볼까요? 그러면 상당히 reasonable 할 텐데. 어? 군신이 캐릭을 들고 와서 맞다이 떠보자고 하는 건 어떨까요? 어? 달프한테, 필드에서. 야, 요거 재밌겠는데. 제가 용무기, 아, 저는 어차피 뭐 용무기 삼 단 접어준다고 했으니까, 용무기 삼 단 뭐 접어주는 건 접어주는 거, 용무기 이 단이랑 삼십오 무기랑 뭐 거기서 거긴데 그냥 하면 되잖아. 그, 그 정도는. 그 정도는 그냥 하면 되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군신이하고, 군신이하고, 아, 군신, 아, 달프가 잡은 군신이죠, 정확히. 달프가 잡은 군신이, 달프가 잡은 군신이 대 위브의 경기도 우리가 그때 이제 번외로, 음? 번외 경기로 한번 요렇게 한번 추진을 해보는 것도 괜찮겠네. 달프 오면은 저기 뭐냐, 저쪽 계신 분들, 바치섭 계신 분들, 저 달프 오면은 말씀 좀 전해주세요. 어? 오늘 군신이 잡고 개처발린 저 <laughs> 달프한테 꼭 말씀 좀 전해주십시오. 위브가 어? 너의 군신이와 한 다이 쪼개보고 싶다고. 한 다이 쪼개보고 싶다고. 지금 당장 문경 와서 한 다이, 한 다이 쪼개보자고. 내가 지면 캐삭. 내가 지면 캐삭. 어? 네가 지면 그냥 넘어가 줄게. 형이 그냥 꼼 몇 번 주고 그냥 넘어가 줄게. 어? 그 타이틀. 캐삭 타이틀입니다. 캐삭 타이틀. 군신이가 잡은 달프. 음? 제가 지면 캐삭이고, 자, 군신이가, 아, 제가 지면 캐삭이고 군신이가 지면 제가 그냥 너그러이 용서해주고 꼽이나 몇 번 주는 거로 그러고 넘어갈게요. 저는 관대하니까. 음. 어째 한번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바치서 분들. 예. 아마 그 새끼 방송도 보고 있을 거예요. 아, 담배 지금 세 까치째, 아, 지금은 이제 네 까치로 넘어갔을 시간에 네 까치째 빨면서, 아, 왜 졌지, 씨발. 아, 아, 왜 졌지, 씨발. 아, 내가 연봉이 억대 연봉인데, 아, 씨발, 왜 졌지. 그리고 막 항의 전화 들어오고, 군신이한테, 아, 캐릭 그따구로 할 거면 방 빼라고! 어, 군신이가 이제 총군이거든, 사실. 어. 캐릭 그따구로 할 거면 방 빼라고! 그러고 바로 항의 전화 들어가는 거지. 그리고 군신이가 항의 전화 하면 <laughs> 달프가, 아이, 죄송합니다.
한 번 더 기회를 주십시오. 한 달에 오십인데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한 번 더 기회를 주십시오. 음? 그러지 않을까. 야, 요것도, 요것도 조금 신빙성이 있는 소리네요. 음, 음. <laughs> 아, 너무 깐죽거렸나요? 아, 이게 상황이 너무 재밌어서. 군신이가 처발리니까 기분이 좋네요. 아, 경기는 안 나오네요. 아, 군신이 경기를 좀 더 살펴볼 필요성이 있었는데 경기를 안 나오네요. 초딩이 대 빨까 경기 한번 볼게요. 아, 초딩이 캐릭 갈아타고 왔네요. 초딩이로 캐릭을 갈아타고 왔는데 이 새끼 하이드하고 또 안 쳐나오는 것 같죠. 초딩이 대 빨까, 빨까 대 초딩입니다. 군신이를 처발리고 어, 지 본캐로 온 거예요. 어, 더 처발리고 싶지 않다 라는 의지를 가지고 초딩이가 일단은 데미지를 많이 입었죠. 데미지를, 아니, 데미지를 조금 입은 것 같아. 일단은 뿅뿅이 한번 들어갔어요. 자, 한번 들어갔고, 자, 두 번째 경기 빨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자, 체이서 걸고, 체이서 걸렸고요. 자, 또 하이드를 할 생각인데 찾아내야죠. 찾아내야 승산이 있습니다. 탄자 중, 탄자 중입니다. 아, 텔박스에서 지원은 별로 안 좋은 선택인 것 같은, 텔박스에서 지원을 뽑아내죠. 자, 그래도 조금은 넓은 지역에서 뽑아냈으면 하는 안타까움이 있네요. 지원이 시전적인 속도가 상당하기 때문에 카운터까지 썼고요. 크로스 썼고, 자, 들어오겠다는 소리죠. 자, 자, 대반 대반 들어갔는데, 아, 탄자 들고 지원 중인데 삼 초 무적 끝났고요. 자, 수면이 들어간 상태. 출혈을 시도, 출혈 걸렸죠? 출혈이 걸렸어요. 아, 데스브레스 들어갔죠? 아, 좋습니다. 아, 빨까 반응 속도 상당히 좋아요. 잡아내죠. 아, 좋습니다. 초등이 이 연패 하나요? 자, 이 연패 할 수도 있어요. 자, 군신이 잡고 들어왔다 개처발리고 지 본캐로 바꿔서 왔는데 빨까 만나 또 처발린 달프. 전섭 최강의 컨트롤러라고 인정받는 달프입니다. 아, 단검 잡고 위즈한테 지기도 쉽지가 않아요. 사실 출혈 한 방만 넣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쳐 발렸어요. 자, 쳐 발렸어요. 지금 둘째 판. 자, 셋째 판입니다. 자, 셋째 판 어떻게 될지 음, 아, 상당히 긴장이 되네요. 저도 긴장이 됩니다. 자, 자, 하이디에 대시 썼고요. 자, 빨단은 아직 생존기가 안 나온 상태입니다. 빨간은 아직 생존기가 안 나온 상황. 하이드가 대략 한 십오 초 정도 후에 끝이 납니다. 자, 탄자를 하나 둘러줬으면 좋겠는데. 나옵니다. 얼터 썼고, 엔젤 썼고, 나옵니다. 나왔어요. 나왔어요. 초딩이 나왔고요. 엑셀 중이고요. 마드 엑셀 좋고요. 엑셀 끝. 크리스탈 좋고요. 셔츠 엑셀 중.
출혈 걸리면 안 돼. 걸리면 안 돼. 아, 자, 자, 퍼시 좋습니다. 퍼시 좋습니다. 아직 데미지 없어요. 좋습니다. 자, 뭐 없어? 지금 때려야 돼요. 아, 루트가 걸려있는데 일단 데미지는 안 먹었어요. 데미지는 안 먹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한번 찾아내야 되는데 하이드를 저렇게 개 아주 더럽게 쓰네요. 하이드 저거 없애버려야죠. 올림에서 아주 없애버려야 되는 잘못된 스킬입니다. 자, 일단은 데미지는 안 입은 상태입니다. 데미지는 안 입은 상태. 이대로 끝나면 경기가 무승부가 될 확률도 있어요. 어찌 될지 모릅니다. 초딩이도 경기 데미지를 안 입었기 때문에 아직 하이드, 하이드가 크리인 것 같네요. 아직 엔젤 중이고 대시 시전했고요. 하이드가 끝났어요. 하이드 끝났어요. 탄자 중이고 셔츠 무적 중이네요. 아, 같이 셔츠 무적, 셔츠 엑셀 이러면 경기가 그냥 끝나버리겠는데요. 같이 경기가 끝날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아, 드로우. 야, 여기서 무승부가 나버리네. 아, 아. 저거 이렇게 저렇게 끌고 가면 안 되는 거죠. 저렇게 경기 끌고 가면 안 된다는 거지. 하이드하고 안 나오고, 한방 쑤시고 하이드 또 하고 안 나오고, 그리고 무적수 경기가 끝나는 이런 족같은 경우가 어딨냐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수정해야죠. 응? 올림에서 하이드 한 번만 되게, 한 번만 되게 해야 되는 거야. 한 번만 되게. 이러면 안 된다고. 아이, 위자 아케인도 좀 사기긴 한데요. 위자 아케인도 사기인데 저 단검 하이드는 더 더러운 문제. 위자 아케인 이전에 단검 하이드라고 없애버려야 돼. 아니면 좀 시, 속도를 줄여주든가. 사십 초잖아. 사십 초. 어? 사십 초인데 반으로 줄여야 돼. 반으로 줄여야 된다고. 그러니까 저런 하자 같은 달프 새끼가 장검 잡고 저거 해가지고 뭐냐 하이드하고 숨었다가 한 대 찌르고 또 하이드하고 그런 이런 더러운 경기가 나오잖아 사실. 시-, 이건 실력이라고 얘기하기도 참 뭐해. 응? 아니 그러니까 하이드가 생긴 십오 년이 됐는데 조금 그걸 영향을 줄여보자는 거죠. 너무 오래 숨어 있잖아. 어? 너무 오래 숨어 있다는 거지. 경기 끝날 때까지 시-, 숨어서 안 나오고 니김이. 아이, 욕 나오지 진짜.